이 아침에 여러분, 주님 하나님 앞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일월의 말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 달 동안 저희들이 함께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고자 하는 말씀 함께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십이 장 가사를 묵상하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함께 찬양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일 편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받드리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이철훈 목사님 나와서 말씀 전해주실 때 많은 은혜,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늘 있는 것이 새벽 예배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에게 일 년 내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받으셨습니까? 축복의 말씀, 약속의 말씀, 올해 한 해 동안 붙들고 갈 말씀을 받으셨는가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저는 평생 붙들고 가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평생 붙들고 씨름하는 말씀이 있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말씀이 있으셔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있으셔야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오늘 복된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복된 사람이 여러 군데 언급되고 있지만 특별히 유명한 것이 시편 일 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죠. 그리고 끝에 이 사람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하고 있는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이렇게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래서 이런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하죠. 시편 일 편은 시편 전체의 서론과 같고, 더 나아가서는 성경 전체, 시편만이 아니라 시편 백오십 편의 서론이지만 특별히 성경 전체의 서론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편 일 편의 구조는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악인의 의인의 모습이 나오고, 사 절과 오 절은 의인의 그 악인의 모습이 나오고, 그리고 육 절은 의인과 악인의 결말 이렇게 딱 나옵니다. 의인의 모습과 악인의 모습과 의인과 악인의, 악인의 결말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요. 일 절, 삼 절, 사 절, 오 절 그리고 육 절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시편 육 절은, 시편 일 편 육 절은 이 시편을 이해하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의인의 결말을 어떻게 주시는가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성경은 군데군데 성경 전체를 요약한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을 일 절로부터 창세기 일 장 일 절로부터 시작해서 계시록 끝까지를 절로 쫙 늘어놓고 가운데를 딱 자르면 시편 백십팔 편 팔 절이 나옵니다. 시편 백십팔 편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관한 이야기가 분명히 돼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려고 했지만 나중에 읽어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시, 성경 전체 우리가 원하시는 말씀이 뭔가가 거기에 딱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시편 일 편 일 절은 히브리 성경은 복되도다라고 말하죠. 이 복되도라는 단어는 아슈레라는 단어로 성경에 총 사십사 회가 나오는데 그 중에 이십육 회가 바로 시편의 구석구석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같은 단어를 헬라어로 쓴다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카리오스라는 단어입니다. 마카리오스, 복이 있다, 복이 있다 하고 쭉 나오는, 그래서 우리 그 산상수훈에 나오는 단어는 마카리오스라는 단어가 나오지만 히브리어에서는 아쉐레라는 단어로 쓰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세 가지를 하지 않고 한 가지를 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이란 세 가지를 하지 않고 한 가지를 하는 사람입니다. 세 가지 하지 않는 것이 뭡니까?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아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않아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는 세 가지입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그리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는 것이 뭡니까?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것이에요. 세 가지, 올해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뉴비전 언약교회 여러분들은 세 가지 하지 않을 것을 하지 마시고 반드시 해야 되는 한 가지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악이란, 악인이란 기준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기준이 없는 사람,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기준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 즉 하나님이 없는 사람, 이게 악인인 거예요. 죄라는 것은 과녁을 빗나간 화살이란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우신 뜻이 있는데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있는데 그 길에서 벗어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말해요. 우리는 자꾸 도덕적인 죄를 생각하지만 도덕적인 죄가 아니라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있는가 없는가가 죄의 기준이라는 것이에요. 과녁을 벗어난 삶. 올해 여러분들은 과녁을 벗어나서 헤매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히브리서에서 말했던 어, 얽매이기 쉬운 죄라고 말할 때 그 죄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 영어 성경에 보면 얽매이기 쉬운 죄, 뭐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자고 얘기할 때 얽매이기 쉬운 죄란 단어의 영어 성경에 보면 the sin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냥 sins라고 나오지 않습니다. 죄들, 도덕적인 죄가 아니라 the sin, 뭐냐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갖지 않는, 하나님을 버리는 그런 모든 죄, 분명한 죄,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복된 사람은 있어야 될 자리에 있고 있지 않으면 안 될 자리에 있지 않는, 꼭 해야 되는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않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된 사람의 뜻이 해야 될 것을 하는 사람, 즉 주야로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 여기서 말하는 주야란 말은 물론 literally 문자적으로 아침과 저녁일 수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는 내가 좋은 일, 나쁜 일, 즐거운 일, 슬픈 일, 잘 되는 일, 고난, 이 모든 것이 다 주야에 속합니다. 내가 잘 나갈 때와 못 나갈 때와 성공할 때와 실패할 때와 내가 기쁠 때와 슬플 때가 다 주야에 속하는 것이, 문자적으로만 아침 저녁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고 말씀이 우리 인생의 요점이고 말씀이 우리 삶 속의 능력이기 때문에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합니다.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다라고 말하죠. 자, 묵상하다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면 하가라는 단어입니다. 하가. 새벽에 좀 잠을 깨우실 필요가 있다면 한번 해보시죠. 하가.
하가란 뜻을 우리가 묵상하다라고 얘기하고 그 있는데, 그 묵상하다라는 하가란 뜻을 이렇게 보면 몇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의미는 읊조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얼중얼중얼중얼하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은요, 눈으로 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은 눈으로 이렇게 보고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원 목적은 사람들을 앉혀놓고 한 사람이 나와서 낭독하는 것이에요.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읊조리다 혹은 소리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가능하시면 이렇게 읽으시는 게 좋아. 내가 읽으면 내 귀가 듣고 귀에 들린 말씀은 바로 내 영혼에 들어가고, 그래서 훨씬 이해하기가 쉽고 훨씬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하가란 뜻에는 읊조리다, 소리를 내다라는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바랍니다. 두 번째, 이 하가란 뜻에는 우리가 그 으르렁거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으르렁거리다. 우리가 이사야 삼십일 장 사 절에 보면 큰 사자가 젊은 사자가 나오는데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으르렁거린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으르렁거릴 때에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그 으르렁거리다라는 단어가 바로 묵상하다라고 했었던 똑같은 하가라는 단어가 쓰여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가라는 단어는 읊조리다, 두 번째는 으르렁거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목사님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성경에도 사자 이야기가 나왔지만 사자나 혹은 이런 큰 동물들이 뭐 호랑이나 사자나 자기의 먹을 것을 먹이를 딱 낚아챘어요. 자기 겁니다. 이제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 옆에 하이에, 하이에나나 이런 다른 동물들이 와서 그걸 갖다가 뺏어가려고 하죠. 그럴 때 붙잡고 으르렁거리는 것이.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건 내 거야, 뺏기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면서 으르렁거리는 단어가 하가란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순간에 이 기독교가 문화화되면서 묵상이라는 것이 너무나 우아해졌어요. 그렇죠? 묵상을 어떻게 하십니까? 일단 커피 끓여야지. 커피 끓이고 창가에 가서 앉아서 우아한 테이블에 앉아서 뭐 가능하면 음악도 좀 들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눈으로 이렇게 보면서 음, 말씀 좋구만 그러고 있단 말이죠. 너무 우아해졌어요. 근데 여러분, 묵상이라는 단어는 사실은 우아한 단어가 아닙니다. 처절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건 내 거야, 빼앗기지 않을 거야, 으르렁거리는 그런 것이 묵상이라는 것이죠. 왜 으르렁거려야 됩니까? 우리 주위에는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 내가 일 년 동안 붙잡을 말씀, 평생 붙들고 가야 되는 말씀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성경에도 누가 나옵니까? 악인, 죄인, 오만한 자, 내일 주위에서 어르렁, 어슬렁거리죠. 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빼앗으려고. 그러니까 묵상이라는 단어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받은 것을 처절하게 지키면서 으르렁거리셔야 돼요. 빼앗기지 마셔야 돼요. 어떠한 자에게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빼앗기지 않을 거야, 이건 내 거야 라고 붙들고 계시는 것이 묵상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붙들고 계십니까? 오늘 주일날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는데 어 아멘, 감동도 됐는데 나가다 보니까 꼴 보기 싫은 집사가 옆에 있어. 갔다가 또 한마디 톡해. 그러면 내가 으르렁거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 다 쏟아버리고 나서 그거 신경 쓰고 있죠. 여러분, 하이에나가 이 사자에 먹는 걸 먹이를 갖다 뺏어가는 거 보니까 자꾸 찝쩍거려요. 자꾸 찝쩍거리고 사자가 그냥 화가 나서 확 달려들 때 옆에 있는 딴 놈이 싹 뺏어가더라고. 여러분이 받은 말씀이, 제가 물어본 것이 있어요. 말씀이 있으십니까? 약속이 있습니까? 내가 평생 붙들고 내가 견디고 있는 말씀이 없다면 죄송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빼앗기신 겁니다. 다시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말씀을 빼앗겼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복 있는 사람이란 무엇이냐? 산상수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무엇인가 필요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무엇인가 내가 요구가 있고 필요가 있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부자들은 필요 없겠죠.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내 심령 속에 무엇인가 필요를, 필요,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 그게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애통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왜 애통합니까? 내가 반드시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마음이 앞에서 내가 울고 있을 때, 내가 애통할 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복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나이가 먹어가면서 자꾸 애통할 일이 없는 게 이게 속, 이게 애통합니다. 교회만 오면 은혜가 넘치고 그냥 예배만 앉으면 눈물이 쭉 나고 하나님 내가 왔어요 한번 막 눈물이 흐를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아, 물론 제 얘기지만, 제 얘기지만 우리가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애통하실 필요가 있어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들이요, 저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죠. 여러분, 첫 번째는 으르렁거리다. 두 번째는 아, 첫 번째는 읊조리다. 두 번째는 으르렁거리다. 세 번째는 경영하다라는 단어가 바로 하가란 단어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경영하다. 시편 이 편 일 편, 이 편 일 절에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라는 단어. 이 꾸민다라는 단어가 예전 개역 한글에 보면 경영하다라는 단어가 나왔죠. 이방 나라들이 경영하는 거, 꾸미는 거. 즉 묵상하라는 단어는 읊조리다, 으르렁거리다, 세 번째로는 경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왜 경영, 경영하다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받아가지고 내 인생에 무엇인가 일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묵상이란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으르렁거리고 지켜야 돼요. 그리고 그 지킨 말씀을 내 인생에 적용해서 무엇인가 일을 만들어 가시고 경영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우아하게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으로 되어지지 않는 것이 묵상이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묵상은 불가능한 현실, 어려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엇인가 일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붙들고 읊조리고 으르렁거리고 이것을 통해서 뭔가 이루겠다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 이 말씀으로 내 인생에 무엇인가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이 내 인생에 전반적으로 다 흘러가죠. 목사님 아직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더 기도하시면 돼. 더 말씀 붙들고 으르렁거리시면 돼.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시면 돼요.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들은 늘 내 주위에 있어요. 호시탐탐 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빼앗기는 일이 저를 통해서 저부터 말미암아 빼앗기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꾸 잊어버려. 자꾸 은혜 쏟아내. 아, 물론 이 사람 때문이고 저 사람 때문이기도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내 안에 말씀을 붙들고 으르렁거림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놓쳤기 때문에. 그렇다면 애통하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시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 말씀을 붙들고 으르렁거리기 시작하면 결과가 뭔가? 그 결과들이 시편에 쭉 나오죠. 시편은 그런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다, 의인이라고 취하고, 이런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형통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 절에 보시면 이런 사람을 마침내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라고 선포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마지막에 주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냐 혹은 주시지 않느냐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주님 옆에 섰을 때 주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올해 혹은 평생에 혹은 하루하루 혹은 한 달 한 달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으르렁거리십니까? 으르렁거리셔야 합니다. 어, 여러분 잊지 않기 위해서 옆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으르렁 해보세요. 어, 뜻이 뭡니까? 난 절대로 안 뺏길 거야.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오늘 살아갈 거야 라고 하는 그 선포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물, 말씀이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으르렁거리고 절대로 놓지 않고 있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은 고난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때 말씀을 붙잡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문제는 더 위험한 건 뭐냐면 잘 될 때예요. 모든 것이 잘 될 때는 말씀 다 까먹고 그저 신나 죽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독교인들은 고난을 다루는 법도 배워야 되지만 평안함 혹은 성공을 다루는 법도 아울러 배우셔야 합니다. 아니면 여기서는 붙잡았는데 잘 나갈 때 까먹고 잘 나갈 때 놓치고 잘 나갈 때 빼앗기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이 같은 의미가 선지서에도 나와 있어요. 예레미야 십칠 장 팔 절에 보면 시편 일 편과 아주 흡사한 부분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팔 절에 보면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기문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과 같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레미야나 시편이나 같은 말씀을 갖고 있는데 결국 예레미야가 시편을 인용한 거겠죠. 어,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묵상하다라는 뜻을 예레미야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뜻으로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같은 얘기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으르렁거린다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인생에 무엇인가 일을 이루는 경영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딴 것 말고 딱 하나만 하십시다. 말씀 붙들고 으르렁거리십시다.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십시다. 하나님, 이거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아닙니까? 내가 이십 대에 받았고 삼십 대에 받았고 내가 오십 대에 받았고 지금 내가 칠십이고 팔십일지라도 하나님 나에게 주신 말씀 내가 절대로 잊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목사님이 말씀하신 갈렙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때 그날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을 내가 오늘도 기억합니다 라고 말하죠. 그가 평생 그 말씀 붙들고 으르렁거렸다는 것이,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썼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에도 놓치지 않았고 어떠한 일에도 그 말씀을 붙들고 일을 이루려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결국은 팔십오 세에 돼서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정복하고 우리가 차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는, 그래서 그 말씀의 결실을 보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한 해가 시작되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아니, 이미 주셨다면 그 말씀이 다시 한번 새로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하시고 리뉴얼 시켜주셔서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읊조리며 으르렁거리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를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모여있는 모든 자들에게 함께 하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붙들 수 있는 용기와 능력과 끈기와 믿음을 더하셔서 그들의 평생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결실을 맺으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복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말씀으로 일을 이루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니 하나님 그 말씀 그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함께 하셔서 그들이 올해 끝났을 때 주님, 내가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주님, 내가 말씀으로 승리하였습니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축복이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올 한 해 동안 아니 평생토록 말씀을 읊조리며 으르렁거리며 말씀으로 경영하며 말씀으로 승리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뉴비전교회 주의 귀한 자녀들 위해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목회자, 선교사, 사역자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들과 선교단체와 주의 백성들 위해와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과 두곤조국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 위에 지금 전쟁으로 기근으로 수많은 일로 고통당하는 모든 민족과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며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한 한 해 되게 하옵소서. 정말 말씀 붙잡고 으르렁거리며 날마다 읊조리며